신명기 12장 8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안식과 기업에 아직은 이르지 못하였거니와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주하게 될 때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 주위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를 평안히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져가고 너희와 너희의 자녀와 노비와 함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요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도 그리할지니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음이니라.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복을 따라 각 성에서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축을 잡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나니 곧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으려니와 오직 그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 것이며 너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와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과 네 서원을 갚는 예물과 네 낙헌 예물과 네 손의 거제물은 네 각 성에서 먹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는 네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함께 그것을 먹고 또 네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되 너는 삼가 네 땅에 거주하는 동안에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지니라.
오늘 우리는 광야의 시간을 걷고 있습니다. 불안하고 두렵고 떨리는 순간이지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광야를 넘어서 약속의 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역시 광야의 시기를 걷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하나님께서 언약하여 주신 약속의 땅이 저 멀리 보이는 요단 동편 모압 땅에서 있습니다. 그들의 눈앞에는 그들이 그렇게 기대하고 고대하던 약속의 땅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 땅을 앞두고 있는 그들의 마음은 얼마나 기쁘고 설레었을까요?
오늘 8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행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서는 그렇게 하지 말지니라. 오늘의 본문은 광야인 여기와 약속의 땅 가나안인 거기를 명확하게 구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인 광야는 어떠한 곳입니까? 9절 말씀에 의하면 이곳은 평안도 없고 그들의 소유인 땅도 없는 곳입니다. 불안함과 또한 안식이 없는 흔들리는 토대 위에 걷고 있는 것이 바로 광야의 삶이지요. 모든 광야를 걷고 있는 사람들의 삶은 불안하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거기 약속의 땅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9절에 의하면 그곳은 쉼과 안식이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기업을, 땅을 소유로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전까지는 다른 완전히 새로운 생활 방식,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안정과 평안이 있는 약속의 땅. 하나님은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광야를 지나고 있는 우리들에게 약속하십니다. 그 약속을 하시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삶의 모습을 명령하십니다. 11절 이하의 본문의 말씀인데요. 그 명령은 바로 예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 광야에서는 어떻게 예배했습니까? 13절과 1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아멘. 여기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해진 곳에서 예배를 드릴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광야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하면서 그곳 이동하는 곳곳마다 성소를 세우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했기 때문이죠. 그들의 소유인 땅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성전을 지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들의 삶의 터전은 불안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제 그들이 들어가게 될 거기 약속의 땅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택하신 곳에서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곳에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 아무 곳에서나가 아닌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어디에나 계신 분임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며 무소부재하신 분이십니다. 특별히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의 성소가 흩어져 있고 각각의 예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오늘의 상황 속에서 더더욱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서나 예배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곳 성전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 모든 곳에서 하나님은 예배받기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배를 명령하며 말씀하십니다. 택하실 그곳에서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 가운데 택하신 장소, 특별히 정해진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15절 말씀에 보면요, 정한 자와 부정한 자가 함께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고기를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정한 자가 부정한 자와 함께 있고 싶어 할까요? 내가 스스로 거룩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과 함께 있고 싶어 할까요? 우리는 누구나 다 더럽혀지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 내가 피하는 사람들과는 함께하고 싶지 않은 마음을 가진 것이 사람의 심성이지요. 그러나 15절은 말씀하십니다. 정한 자나 부정한 자나 모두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함께 먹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는 정결한 사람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정한 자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부정하다고 여겨지는 사람들도 그곳 가운데 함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히 정결한 자들에게뿐만 아니라 부정한 자들에게도 동일하게 복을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정한 자나 부정한 자나 함께 먹고 교제하며 공동체를 이루라고 말씀하십니다. 17절과 18절에서 주님은 각 성에서 제물을 먹지 말고 자녀와 노비와 레위인들과 함께 나누어 먹으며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따로 떨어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서로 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들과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먹고 나누는 것은 너무나 귀하지요. 그런데 노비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사람의 친구를 보며 그 사람을 판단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주변에 우리와 함께 먹는 사람들 중에 노비가 있다면, 혹은 사회적인 약자나 세상 사람들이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의 마음은 어떠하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자녀와 더불어 노비와 함께 먹어라. 내가 피하고 싶은 사람들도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레위인들과 함께 나누라고 말씀하십니다. 레위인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피하지 말고 그들을 버리지 말고 함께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해진 곳, 택하신 그곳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 예배하라고 부르신 까닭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바로 공동체를 이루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불안하고 때로는 함께 있고 싶지 않다 할지라도, 때로는 내가 저 사람이 싫어서 멀리하고 싶다 할지라도 그들 모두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들이기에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광야를 넘어 가나안 거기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내린 예배에 관한 명령입니다. 특별히 12절과 18절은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는 표현을 두 번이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공동체를 이룰 때에 때로는 내가 피하고 싶은 사람들, 내가 멀리하고 싶은 사람들과도 함께 공동체를 이루며 먹고 마시고 나누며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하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으로 더불어 즐거워하게 되고 하나님은 우리로 더불어 기뻐하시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광야의 시기를 걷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다행스럽게 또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게도 우리나라는 이제 많이 안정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후에 펼쳐질 약속의 시간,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지금은 비록 우리가 어쩔 수 없는 상황 가운데 흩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한 그날 우리가 모여 함께 공동체를 이루며 서로 사랑하고 서로 교제하며 때로는 깨어진 관계들의 회복을 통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참된 예배, 진정한 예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기대감을 가지고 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바라보고 계신가요? 주님께서 회복시키실 그 땅, 그날, 그 관계들을 소망하고 바라며 하나님께서 주신 즐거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기쁨의 낙헌제를 드리는 우리 상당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회복을 약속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는 광야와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우리를 외면치 않으시고 새로운 소망을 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비록 우리가 지금은 함께할 수 없는 광야의 시기를 지나고 있지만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날 회복될 기쁨의 공동체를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그때 우리의 모든 관계가 회복되고 주님께서 명하신 그곳에 나와 함께 즐거워하고 기쁨의 식탁을 나누는 우리 상당의 아름다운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지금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사회적 약자들 있습니다. 그들을 향해 우리의 눈을 들게 하시고 특별히 상당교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오병이어 프로젝트를 통하여 많은 위로가 그리고 기쁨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